망. 와우, 마, 아.
와.
와. 그래, 굉장히 잘 먹습니다. 그렇죠? 냠냠냠냠냠냠냠. 아. 아음. 아빠가 후 불어주면 잘 먹지. 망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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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어나? 위험해. 앉아. 아이고, 무셔. 아. 잉.
아빠, 아빠.
응? 거기서 일어나지 마, 제발. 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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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썩. <laughs> 안 돼. 아이고, 무셔. 안 돼. 턱 지어, 또. 아이고. 고생 많습니다. 왜?
아도, 아도,
아뜨야?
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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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
애기, 애기도 줘? 우리 안, 우리 안 먹으면 아빠가 먹을 거야.
응.
루리 거야? 아.
응.
아빠한테 안 뺏길 거면 밥을 먹어야 돼. 뱉지 말고. 저게 말이죠. 상당히 맛있는 거란 말이에요. 아이고, 깨끗해졌다, 루리. 이쁘네. 이거 줄까? 알았어. 밥, 밥 안 뺏어 먹을게. 왜, 왜, 왜?
아도, 아도.
아뜨야? 자, 아.
아가.
아가도 줄까? 아가도 아, 압. 그러면 아빠도? 아빠도 한 입? 아빠도 호 불어서. 아, 압.
응.
루리? 루리도 아. 압. 그래, 우리 다 같이 나눠 먹어, 한 숟갈로.
자, 루리 아가 먼저 줘야겠지? 자, 아가 아, 압.
아가,
이번에 아빠. 아빠 아, 압.
엄마,
엄마, 엄마 저기 갔으니까 못 먹고. 루리 아. 엄, 염, 염. 뱉으면 곤란해 근데.
어, 어도, 어도,
이거 줘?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그 손으로 만지지 말고 루리야. 그 촉감놀이 아니니까. 루리 아. 간이 약해서 그런가? 이게 손이 제일 많이 간 건데 루리야. 여권 사진 찍듯이. 아, 이쁘다. 루리 이쁜 짓 안 할 거야? 알았어, 밥 먹을 때 안 시킬게. 아가 먼저. 맘마. 아, 압. 아빠도 압. 이번엔 누구야?
엄마,
엄마 못 먹어 지금.
엄마,
엄마 압. 이제 루리 압.
응, 엄마,
루리. 엄마? 엄마야 호라이야?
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아빠.
무,
물. 물 먹을 거야? 응, 아빠 주세요. 너 던질 거잖아 또. 아빠 줘. 루리 먹을 거야? 루리 먹어. 이거 주긴 싫어가지고. 자, 이제 여기 올려놓고. 아이고 아이고. 자, 맘마. 아.
어도, 어도,
아, 아, 아가 먼저? 아가. 아. 아빠도 압. 이번에 루리 압.
엄마,
엄마도 압.
엄마, 아빠,
엄마 압. 아빠 압. <laughs> 루리도?
응,
루리 입에 있잖아 지금. 뱉지 말고 임마.
아, 아, 아,
알았어. 아. 이게 제일 좋아?
응, 응,
이거 알았어. 이거 이거 안 줄게. 이거 안 줄게. 너 되게.
응, 응,
이거 아니야? 이거만 줘?
응,
이거?
응,
이게 좋아? 이거 다 먹으면 어쩌려고 그래? 밥이 제일 많은데.
아이고. 우리 발바닥 간질간질. 말랑말랑. 아이고. 어? 그쪽 발 보여줄 거야? 아이고. 밥상머리에선 이렇게 발을 보이는 게 아닙니다. 여기선 밥을 먹어야지. 응? 똥딱딱딱딱딱. 뚝딱뚝딱. 이거 이거 뭐야? 아. 윙크. 아, 이쁘다. 이쁜 짓. 합. <laughs> 그게 뭐야?
나도.
까꿍.
난.
루리 어디 있어? 까꿍. 그래 맘마. 애기 먼저. 애기 앞. 아빠도 앞. 엄마도 앞. 이번에 루리 아. 아이 좋아. 계속 어디가 발로? 돌아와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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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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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아빠.
아빠.
엄마.
엄마.
아빠.
아빠.
엄마.
엄마.
나도.
엄마 거기 아니야. 엄마 저기야.
나는.
어, 아뜨야.
아니, 아기야.
아뜨야.
나도.
타요.
난.
라니.
아도.
가져오라고? 아니야, 이거 맘마. 아.
가고.
타요.
가고.
가지.
가이.
딸기.
가이.
휴지.
응.
휴지. 응.
응.
휴지. 아, 이쁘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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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빠 주는 거야? 아빠 감사합니다. 우리 맘마. 아,
아구, 아구,
아유, 거기 닦아야 돼? 지금 깨끗해서 안 닦아도 돼.
아구,
좀 이따 닦자, 아빠랑.
아구, 아구, 아구,
아니, 너 아빠 닦을 때도 쉬고 있겠지? 쓱싹쓱싹. 세수했어. 머리도 감을까? 몸도 쓱싹쓱싹. 그렇지. 어, 좀 이따 아빠랑 씻자. 머리 막 감고, 몸도 막 쓱싹쓱싹 하고, 어, 물놀이도 막 해. 그래, 맘마. 음. 우리 해야 될 게 있어. 아가 빠빠이.
아가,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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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가 빠빠이. 아가. 안녕. 안녕. 이렇게 손 흔들어줘. 아가 손 흔들어줘.
아까, 알아,
응, 아가. 안녕. 아가.
아까,
빠이빠이.
아.